수고하셨습니다. 다음 시간에 뵐게요.
네, 수고하셨습니다.
수고하셨습니다.
잠깐 의류 매장에 들를까요? 신상 새로 나왔다던데.
그럴까요? <laughs> 김 여사님도 같이 가시죠.
전 사다 주는 사람이 따로 있어서요.
이쁜 옷 많이 나왔대요. 한정판으로. 구경이나 하고 가시죠.
그럴까요?
과연 구경만이 될까요? 전 항상 바로 사고 싶어지니까.
<laughs> 저도 그래요. <laughs>
안녕하세요.
신상 들어왔다면서?
네, 손님 여기. 손님, 그거 비싼 건데.
핏이 이렇게밖에 안 나오나? 딴 거.
아, 네. 그럼 이건 어떠세요? 완전히 손님 옷이에요. 너무 잘 어울리신다.
립 서비스는 그만하지. 난 보는 눈 없나?
아, 네.
어떤 기집애?
누가 또?
내가 그렇게 없어 보이니?
어.
아무리 없어 보여도 그렇지.
누가 또 뭘 했는데?
백화점 의류 매장 직원이 날 이렇게 이렇게 보더니 내가 어떤 옷을 이렇게 만지려고 그러니까 그거 비싼 건데 네 주제에 그걸 어떻게 사겠냐 이거지. 아, 진짜
그걸 가만뒀어? 확 밟아주지.
밟아주긴 내 주제에 무슨 찍소리 못하고 그냥 도로 놨지.
내가 있었으면 그거 확 죽었어. 걔들 습성이 그래. 일단 손님이 오면 요 인간을 내 밑으로 깔지 아니면 올려놓을지 간을 본다니까. 부자들 까탈스럽고 싸가지 없다고 뭐라고 하지? 어떤 면에서는 이해가 가. 그래야 대접받으니까.
근데 사람들이 왜 그러니?
언니는 솔직히 좀 만만하게 보이기도 해.
내가 뭘.
언니는 옷 보면서도 미안해 하잖아. 이거 입어봐도 되는지 아니면 입어보고 안 사면 괜히 귀찮아하는 거 아닌지. 박수 내가 미안해하는 거 봤어? 당당하잖아.
그 당당하더라.
모든 기싸움이야. 사람 기가 약하면 지나가던 개도 만만히 보고 지저댄다고. 언니 너무 약해. 내일 나랑 같이 가. 가서 내가 어떻게 밟아준지 똑똑히 보라고.
에이, 뭘 또.
그럼 맨날 이러고 당하고 살 거야? 내일 제일 아끼는 옷으로 차려입고 나랑 같이 가자고.
전원이 꺼져 있어 음성사서함으로 연결되며.
배고팠지 우리 개똥이. 배 안 고팠어? 개똥아? 백수가 참 바빠.
저기
뭐?
니네 집이라고 뻥친 집 말이야. 거기 집주인이 누가 자꾸 초인종 눌러서 오지은 찾는다는데?
누가?
거기 니네 집이라고 알고 있는 사람 이상혁밖에 더 있나?
뭐야? 왜 우리 집 초인종을 눌러?
진 씨, 할 말 있어서 그래요. 잠깐 나와봐요.
나 때문에 힘든 건가?
우리 쿨하게 친구로 지냅시다. 어때, 친구?
오늘 여기 있는 사람은 다 언니 밑으로 깔려야 된다고 생각해. 오늘 언니는 왕이야, 왕.
어서 오세요.
걔들은 꼭 손님이 입고 온 상표를 봐. 얼마나 비싼 거 입나. 손님 간 보는 거지. 그래서 옷 사러 갈 땐 제일 비싼 옷을 입고 가는 거야. 그럼 바로 태도가 돌변하니까.
손님 옷엔 이게 어울리실 것 같은데.
그러면서 꼭 제일 비싼 거 집어오더라.
손님, 그거 많이 비싼 건데.
페이스에 말리지 마. 언니 기운으로 눌러버려. 확. 눈에 힘주고.
많이 비싸요, 그거.
너한테나 비싸겠지.
잘했어. 이제 걔는 언니 밑으로 깔렸어.
별로야? 이상해. 이런 거밖에 없나? 이게 나한테 어울린다고 생각해. 아무거나 막 갖다 주는 거 아니야?
완전히 손님 옷이에요. 너무 잘 어울리세요.
나는 눈 없나? 립 서비스는 그만하지.
아, 네.
언니, 여기 옷은 별로다. 딴 데 가보자. 내 옷?
네, 손님 여기.
아, 네.
젠장, 하나도 통쾌하지 않다. 하나도.
네가 원했던 거잖아, 친구. 근데 기분이 또 왜 그래? 모르겠어. 무슨 기분인지. 초인종 눌러댄다니까 너 때문에 괴로워하는 줄 알고 또 설레었지. 그치? 응. 오지은, 너 진짜 다 끝난 남자 가지고 또! 안 되겠어. 일어나. 가서 한 바퀴 뛰고 와.
지은 씨, 어디 가요?
한강 둔치요.
이 밤중에 한강 둔치에는 왜?
좀 달려볼까 하고요.
헬스장 가서 달리지.
화장하고 명품 스포츠웨어 차려입고 비싼 수입 생수 마셔가면서 런닝머신에서 달리는 거 말고요. 직접 바람 맞아가면서 전력 질주하고 싶어서요.
그딴 걸 왜 해요?
그냥요.
맨날 그냥이래. 여자들은 그냥이란 말 참 잘해.
그냥이라고 하면 대충 알아듣는 거지. 뭘 낯간지럽게 이유를 다 설명해야 되나? 여자 심리인데.
뭔데요? 전력 질주하고픈 여자의 심리가.
갈게요.
우리 친구하는 거죠?
지은아, 넌 참 괜찮은 애야. 넌 진짜 괜찮아. 나는 너만 생각하면 애틋해 죽겠어. 그니까 지은아. 그니까 지은아.
머리를 감아도 가셔지지 않는 이 기분, 오물을 뒤집어 쓴 기분, 어딘가 내가 싸놓은 똥이 잔뜩 있어서 냄새가 진동하고 있는 기분, 찾아서 씻어내고 치우고 싶은 기분, 뭐냐? 이 기분의 정체는? 바보? 웃기는?
진짜 없는 거예요? 있으면서도 안 받는 거 아니에요? 없으니까 하는 얘긴데요. 달리면서 떨궈내고 싶은 감정이 난가? 하, 좀 뿌듯한데. 아무렇지 않게 잘 사는 것 같아서 좀 심통났었는데. 나 때문에 야밤에 전력 질주도 하고. 가끔 그렇게 좀 달려주면 좋겠는데. 뭐 어떡해.
나 원래 이렇게 나쁜 놈이에요. 잘 자요.
네.
아, 안녕하세요. 제가 오지은인데요. 가끔 여기 초인종 눌러서 저 찾는 남자가 있다는 얘기를 들어서요. 실은 제가 예전에 좀 좋아했던 남자가 있었는데 잘 보이려고 여기가 우리 집이라고 뻥쳤었거든요. <laughs> 듣고 계세요?
네.
아, 예. 죄송해요. 저 지금은 아무 감정 없으니까요. 진짜 아무 감정 없으니까요. 저 이사 갔다고 하셔도 돼요. 네, 정말 죄송했습니다. 그럼 안녕히 계세요. 좋아요. 우리 친구예요. 잘 들어가요, 친구.
고마워, 친구. 친구도 잘 들어가.
야밤에 웬 뜀박질?
상관 마셔.
왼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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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왼발. 왼발, 왼발, 왼발.
치우러 왔다. 내가 싼 똥.
안녕하세요.
힘들죠? 어젠 실례가 많았어요. 이거 들어요. 응.
안녕히 가세요. 감사합니다.
밤새 불편해 잠 못 드는 거 보면 밑으로 사랑 깔고 살 팔자 아닌 게다. 괜히 용쓰지 말고 생긴 대로 살아야지. 그리고 내 딸도 사람 비유 맞추는 일한다. 내 딸도.
JTBC.